안녕하십니까. 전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로저스의 인간중심 상담은 조언이나 제언이나 설득 이런 것들을 주로 하는 이성적 상담 또는 지시적 상담이라고 하는 데 대한 반발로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중심 상담의 접근은 결국 내담자의 책임과 능력에 초점을 맞추는 것으로서 진행하고 내담자의 주관적 현상세계, 그래서 현상학적 장애라는 내담자의 주관적 현상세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모든 내담자, 다시 말하면 그가 정상적인 사람이 됐든 아니면 신경증, 노이로제 환자가 됐든 아니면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이 모든 사람들에게 같은 원리를 적용한다. 이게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모두가 한 유기체로서 스스로 자기 자신의 실현 경향성 또 자기를 향상시킬 수 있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내담자 중심 상담은 인간은 성장 적응을 이루려는 기본적 충동과 자아실현의 경향이 있으며 이것을 선으로 봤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왜 그러면 이렇게 인간이 자아실현의 경향성이 있는데 왜 문제가 발생하느냐, 이러한 의문에 대해서는 인간은 자아와 경험, 경험이라 그러면 여러분 반드시 직업 경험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업 경험. 이 경험이라는 것은 직업 경험을 생각하시면 돼요. 직업 상담이기 때문에 직업 경험의 불일치가 그 원인인데, 이런 부정적인 것도 아니고 자아는 세 자아가 있는데 현실적 자아도 있지만, 이 자아입니다. 자아도 있지만 자신의 이상을 투영하는 이상적 자아도 있으며 또 타인이 나를 보는 자아, 타인이 내담자를 보는 타인이 보는 자아도 있어 누구나 이러한 직업세계의 경험과 부딪히면은 이 혼돈의 과정, 이것을 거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 과정에서 자기가 스스로 자기의 성장과 적응을 이루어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것은 내담자 스스로 이러한 성장과 적응의 해결 능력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시험 문제는 이 내담자 중심 상담, 다시 말하면 인간 중심 상담의 세 자아를 쓰라, 이런 실무 문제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아까 말했다시피 현실적 자아와 이상적 자아, 타인이 본 자아가 그 해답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아의 성장과 적응을 잘 이루는 사람, 성공적으로 이루는 사람을 로저스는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았고, 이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은 항상 경험에 대해서 개방적이다. 다시 말하면 나는 내성적인 사람인데 내가 영업부서에 발령이 났다 하더라도 그 경험을 개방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고, 그 다음에 실존적인 삶을 살고, 그 다음에 자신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으며 창조적인 삶을 살아나간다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은 어떠한 부적응 단계, 다시 말하면 자아와 경험의 불일치로 인한 부적응 단계에 대해서 스스로 이를 해결하는 그런 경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는 당연히 경험에 대하여 개방적이고 당연히 그 자신에 대해서 신뢰감을 가지고 창조적인 삶을 스스로 개척하며, 따라서 이러한 삶이 실존적인 삶이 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정신분석학인데, 정신분석학은 아까 말했던 그 지시적 상담인 윌리엄슨이 나오기 전에 벌써 심리학의 한 갈래로서 먼저 나왔습니다. 1880년도 정도 나왔는데 우리나라가 그때 개화기를 겪고 있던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인간의 행동 양식을 심리 내적인 욕구의 충돌 및 조화로 욕구를 위한 표출로서 판단했다. 인간 행동 양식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인간은 욕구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고, 그러한 과정에서 조화와 또 충돌로 인한 그 표출이 바로 인간 행동 양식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심리 내적 욕구와 외부의 사회적 욕구가 조화될 때에는 아무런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화가 되지 않을 때에는 정신적 질환, 다시 말하면 내담자의 문제로 나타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욕구는 프로이트가 주로 무의식적인 것으로 이해를 했는데, 모든 정신분석학자들이 이에 동의하지는 않으며 정신분석학에는 여러 갈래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신분석 이론은 억압된 사고, 감정, 기억이 지향되는 무의식의 존재를 가정하는데, 이 무의식의 존재로서 인간의 자존심을 매우 상하게 한 이론이 바로 이 정신분석학 이론이다, 이렇게 역사과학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자존심을 한없이 떨어뜨렸던 세 역사 과학적 입장을 보면은, 첫째가 코페르니쿠스의 그러한 지동설입니다. 왜냐하면 그전에는 태양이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봤는데 그 지구가 태양을 돈다고 봤습니다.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바뀌는 과정에서 지구가 이 무한한 이 우주의 한 보통 별에 지나지 않는다는 그러한 그 과학적 입증을 통해서 인간의 자존심이 땅에 떨어졌고, 두 번째는 인간이 진화되었다는 다윈의 진화론, 이것이 인간이 아주 조그만한 단백질로부터 진화된 존재에 불과하다는 그것이 인간의 자존심을 떨어뜨리고, 세 번째 인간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 것이 바로 이 정신분석 이론입니다. 이 정신분석 이론은 인간이 의식의 세계는 일부에 지나지 않고 무의식의 세계가 사실은 인간의 모든 행동을 조정하는 원인이 된다고 설명했기 때문에 결국 내가 생각하는 내라는 것은 내가 아니고 내라는 것은 내가 모르는 내다는 것을 나라는 것은 내가 모르는 나가 있다는 것을 설명한 그러한 이론입니다. 프로이트는 자유연상법을 통해 가지고 무의식 속에 있는 내용을 밝히려고 노력했는데 성적 발달 단계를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생식기로 그는 구분을 했고, 갓 태어난 아기는 엄마의 젖을 먹으면서 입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생후 1년 후에 시작되는 항문기는 배변 훈련에서 촉진되고, 또 4, 6세까지의 어린이는 남근기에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형성되고 이것이 해소될 때 극복되며, 생식기에는 재생산에 유용한 열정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사랑의 대상을 선호하게 된다. 그렇게 보았습니다. 결국 프로이트는 인간 성격의 구성요소를 자아, 초자아, 원초아로 구분했으며 이 이드, 원초아는 유아기의 원시적 충동으로서 쾌락의 원리에 따라 작동되고, 자아가 시작되면 이 자아는 현실의 원리를 따르며 초자아는 도덕의 원리를 따른다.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윌리엄슨이 나오기 전부터 이 이론은 있었는데 다만 상담학으로 발전하지 못하고 심리학의 범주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 이론이 아들러나 융에 의해서 발전하면서 상담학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이 이 직업상담사 시험에 계속 출제되고 또 이 이론이 실무 문제도 출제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는 문제 행동의 원인이 긴장과 불안에 의한 억압이라고 보았으며 이 억압은 자아가 그대로 무의식에 그대로 의식에 두어서 활동할 경우에 심한 두려움과 긴장을 유발하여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경험들인데, 예를 들면 북한의 그 수용소에서 탈출한 그러한 탈북자들에게 대해서는 그 수용소에서 경험하는 무서운 그러한 경험들을 의식세계에 저장할 경우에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살기 위하여 무의식으로 이러한 경험들을 억압하여 평소에는 이러한 무의식 속에 있는 경험들이 아무런 문제를 유발하지 않지만은 의식의 통제력이 약한 틈을 타서 내담자에게 각종 문제를 일으킨다고 본 것입니다. 그는 인간을 자유의지나 책임감이나 자기결정이나 선택하는 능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자아는 내가 생각하는 자아는 자아가 내가 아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기 결정권을 갖는 것이 아니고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무의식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그러한 존재다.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무의식이나 과거의 경험이나 성욕 등에 의해서 지배되는 수동적인 존재, 다시 말하면 인간은 자기 책임감과 자기 의지와 자기 결정 능력에 따라서 자기가 자기의 삶을 개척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모르는 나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수동적인 존재로 보았던 것입니다. 인간적인 기본적 성격 구조가 출생에서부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 만 5세까지 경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결정론적 존재, 즉 또 다시 말하면 무의식 속에 감재되어 있는 심리성적 사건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에 의하면 인간은 자신의 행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인 내적 충동에 의해서 생긴 긴장 상태를 없애고 쾌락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인간 자신은. 그런데 이를 방해하는 사회적 요인에 대해서는 계속 대항을 해나가는 그런 존재로 보았습니다. 인간의 의식 수준은 의식 그리고 전의식, 무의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의식은 우리가 알 수 있거나 느낄 수 있는 모든 경험과 감각을 말하는 것이고, 이 의식은 정신생활의 중점이 아니다 이 말이죠. 내가 알 수 있는 나, 그것은 일부분만 내가 알 수 있는 것이고 수면 위로 떠오르는 빙산의 일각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의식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의식되지는 않지만은 어느 순간에 적은 노력으로 의식화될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이용 가능한 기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의식은 조금 깊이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경험으로서 의식 속에는 없지만 기억, 회상 등을 통하여 의식으로 상기할 수 있는 정신세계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무의식과 의식을 연결해주는 통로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은 인간의 정신세계 가장 깊은 곳에 감추어져 있고 잘 기억되지 못하는 부분인데 가장 하부에 존재하는 정신세계로서 본능과 충동, 억압된 관념 등이 잠재되어 있으며 무의식을 연구하는 수단으로서 환상과 꿈의 해석 또는 자유연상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유연상을 제시해서 이 자유연상에 의해서 이 전의식이 무의식에 있는 그러한 것들을 끌어올려서 꿈을 꾸기도 하고 또 자유연상을 통해서 생각을 해낼 수 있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반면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원초와 자아, 초자아로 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는 그 인간 행동의 작동 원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원초아는 출생할 때부터 작동하는 생득적인 정신에너지 성격의 구조, 정신에너지 성격 구조의 근원으로 전생애 동안의 성격의 기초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원초아입니다. 1차적 원리는 본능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모든 억압을 무시하고 성욕과 공격성 같은 충동에 의해서 일어나는 정신에너지로서 즉각적으로 방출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자를 보면 범하고 싶고 배가 고플 때 밥을 보면 먹고 싶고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즉각적으로 움직이는 강력한 충동이고 이 충동을 막으면은 바로 공격적으로 변하는 그러한 이 성격의 원리가 바로 원초아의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이 자아라 하는 것은 실제 성격의 집행자입니다. 아무리 원초아가 강하더라도 자아가 힘이 약할 때 원초아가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것이지 자아가 집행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외부 세계와 초자아의 제한을 고려하여 원초아의 욕구를 표현하고 만족시키는 정신기제의 일부가 바로 자아입니다. 이는 2차 과정이기 때문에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본인의 본능적 욕구를 만족시키고자 하는 현실적 생각에 입각하여 어떤 대상물의 심상을 떠올려서 긴장을 감소시키는 단계를 지나 욕구를 만족시킬 대상을 현실적인 존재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종족 본능을 위해서 어떤 여자를 보면 범하고 싶다, 그 여자하고 성적 관계를 맺고 싶다 하고 초자아는 얘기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아는 그런 것들을 초자아의 생각대로 집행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현실적으로 처벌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격의 집행자인 자아가 그것을 제지하고 그 사람과 어떤 소개나 연애나 이런 관계를 통해서 내가 결혼의 대상자로 그것을 골라가지고 결혼하는 그런 현실적인 어떤 절차를 이 자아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실 원칙은 욕구를 만족시키는 대상이나 환경 조건이 성숙될 때까지 본능적 만족을 지연시키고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 형태로 만족을 취하도록 자아는 그렇게 행동합니다. 또 세 번째, 이 초자아는 사회규범과 행동 기준이 되는 내면화된 형태, 현실보다는 이상을, 쾌락보다는 완벽을 추구하는 사회가 용납하지 않는 원초아의 성적 공격적 충동을 억제하고 현실적 목표를 보다 높은 도덕적 목표로 전환하도록 자아를 설득하는 그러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러므로 자아는 초자아의 충동과, 다시 말하면 원초아의 충동과 초자아의 도덕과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자아는 조정을 해야 되는 아주 피곤한 존재가 바로 자아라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인간 본능이 바로 성격의 기초적인 요소로서 인간 본능은 삶의 본능과 죽음의 본능이 있고, 삶의 본능은 생동적인 삶을 가능케 해주고 종족 번식을 책임지는 힘이기 때문에 배고픔, 목마름, 성적 충동 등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삶의 본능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엄청난 건데요. 이 에너지가 바로 리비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리비도라 하면 성적 에너지와하고 같은 뜻으로 쓰기도 하는데, 엄밀한 의미에서는 성적 에너지도 되지만은 배고픔이나 목마름이나 이 모든 삶을 지탱해주고 자기의 종족 번식을 책임지는 강력한 에너지가 바로 리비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인간에게는 죽음의 본능도 있기 때문에 인간 행동의 부정적 파괴적인 힘은 바로 죽음의 본능에서 나온다 그랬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살하려고 하는 그런 본능도 있고 살인하려고 하는 것, 전쟁하려고 하는 그런 본능들이 이 바로 죽음에 대한 본능이라고 프로이트는 본 것입니다. 프로이트는 각 개인에게 반격하거나 피해야 하는 절박한 위험을 알려주는 기능을 불안이라고 봤습니다. 불안이라고 뭐냐면 내게 어떤 반격을 해야 되거나 피해야 되는 절박한 위험을 알려주는 기능이 바로 불안이라고 봤는데, 이 불안은 현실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입니다. 신경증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 그리고 도덕적 불안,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했습니다. 이 신경증이라는 것은 영어로 말하면 노이로제를 말하는 겁니다. 노이로제. 그래서 이 세 가지 불안이 있습니다. 현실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 도덕적 불안이 있는데, 현실적 불안은 이 현실적 위협에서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바로 현실적 불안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길을 가는데 앞에 빙판이 있다. 아이고, 내가 빙판에 미끄러질 것 같구나. 이것은 바로 현실적 불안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편 도덕적 불안은 자아가 초자아로부터 내가 도덕적 비난을 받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불안입니다. 내가 종이를 들고 가다가 종이를 아무데나 버리려고 그러면 초자아가 야, 종이를 버리지 마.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주지 않느냐. 초자아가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러면 자아는 아, 내가 이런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다니, 초자아로부터 이런 도덕적 어떤 책벌의 위험을 받게 되는 그런 불안이 바로 도덕적 불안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죄책감과 수치심을 경험하게 하고 양심으로부터 이 위험을 의식합니다. 아, 나는 이러한 도덕적인 어떤 죄책감과 수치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이러한 불안이 바로 도덕적 불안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이 신경증적 불안은 원초아의 충동이 의식화될 것이라는 위험. 다시 말하면 내가 어떤 여자를 보면 범하고 싶다. 아, 내가 마음대로 이 원초아가 여자를 보면 막 범했을 경우에는 이에 대해서 법적인 처벌을 받을 게 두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안이 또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불안이 현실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 또 도덕적 불안. 원초아의 충동에 의해서 내가 처벌을 받지 않을까 하는 불안이 신경증적 불안이고, 도덕적 불안은 원초아가 지시하는 그러한 그 도덕적 기준에 내가 맞춰서 살지 못할 때 오는 그러한 죄책감과 수치심이 바로 도덕적 불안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 불안 속에 인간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결국에는 이 세 가지 불안을 자기가 피하고 또는 이 세 가지 불안에 대해서 자기가 공격해야 되는 그러한 이 신호를 받고 자기가 어떤 살아가는 생명의 삶의 본능, 또 죽음의 본능, 이 본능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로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이트 인간관은 인간은 이러한 분리적 존재, 의식, 무의식, 전의식이라는 분리적인 존재, 또 생물학적인 존재, 그 다음에 인간을 본능적인 존재, 또 그리고 인간은 성적 에너지에 의해서 동기되는 존재, 이런 존재로 보았으며 인간의 모든 행동의 근원에는 이 무의식에, 다시 말하면 유아기에 축적된 그러한 심리 성적 경험들이 자기의 삶을 실제적으로 지도해 나간다고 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교재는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북코아라는 이 중고 서적 사는 이 사이트 북코아.co.kr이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사람이 책을 어떻게 사느냐, 책을 못 사겠다, 다시 한번 올려달라 그래서 이 북코아.co.kr에 가서 다시 말하면 여기에 직업상담사 30일 대작전 이것을 치면 됩니다. 직업상담사 30일 대작전 1 대작전 이 30일 대작전이라고 이렇게 치면 교재가 새 책이 배달이 될 겁니다. 가격은 3만원에 올려놨습니다. 책 가격 그대로 올려놨는데 이 책을 보면은 모든 것이 해결되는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책을 사고 제 이 유튜브 강의에 책을 샀는데 예상 문제집을 보내달라 하고 책을 샀을 때에 그 전화번호를 그대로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책을 이분이 사서 이 유튜브를 보는구나 제가 알고 그분의 주소에 제가 그 예상 문제지를 보내드릴 텐데 그것만 보면 됩니다. 평소에는 제 강의를 들으시다가 그것만 보고 시험 치러 가면은 직업상담사는 바로 딸 수가 있다는 점을 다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 녹화, 이 동영상은 직업상담사를 빠른 시일 내에 딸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삼기 때문에 여러분이 될 수 있는 대로 이 교재를 사고 직업상담사 예상 적중 문제, 그 문제를 그대로 그 문제만 보고 가면 됩니다. 지금 이 강의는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러한 기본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철에 오가면서 이 강의를 들으시고 이 직업상담사 30일 대작전 교재를 사시고 제게 문제집을 받아가시고 그 문제집의 문제와 답을 그대로 보시고 암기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무조건 암기가 되지 않으니까 저의 동영상 강의를 평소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